생일 안 해 먹어야죠.
생일 밥을 안, 안 해 먹어야 돼요?
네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있어도 생일 안 해 먹어요.
오.
상문이 들어도 생일을 안 해 먹고 경사스러운 일이 있어도 안 해 먹어요. 예를 들어서 딸 시집 간다든가 아들 장가 간다든가. 어?
그 달에, 그 달이죠?
네, 경사, 경사스러운 일이 있을 때는 생일 잔치 안 해 먹어요.
그 달에 생, 네.
그리고 생일 불공을 이렇게 드려주면 좋아요. 자손들도. 그래서 저는 생일 불공을 꼭 자손들도 꼭 드려줘요. 미역국 끓여서 신당에다가 올려놓고.
음. 일단은 생일 달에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생일밥을 챙겨 먹지 마라.
네.
그게 정답이다.
네.